안녕하세요 여러분. Tania 타로에 오신 분들 환영합니다. 오늘 보실 타로는 나에게 연락할 그 사람은 누구일까입니다. 앞에 놓인 이미지를 보시고 천천히 카드를 먼저 골라주세요. 일 번 파일을 뽑으신 분들 리딩할게요. 나에게 연락할 그 사람은 여러분에게 굉장히 강한 책임감을 가지고 계세요. 부모 같은 마음으로 여러분을 지켜주고 싶어하고 도와주고 싶다고 하세요. 여러분과의 관계를 진전시킨다고 생각하셨는데 생각대로 되지가 않아서 한 발 물러선 듯 여러분의 시선에서 멀어져 있지만 혼자 생각할 장소와 시간이 필요하다라고 합니다. 여기에는 잠수 카드도 나와 있기 때문에 어, 관계가 끝난 것은 아니고 계속 될 것이라는 걸 두 분 다 알고 계시지만 현재 시간을 가지고 계신 분들이라고 보입니다. 여러분의 입장에서는 이분이 마냥 편하지가 않고 동등한 느낌이 들지가 않고 어, 조금 더 다정한 시선, 다정한 말투로 대해줄 수는 없을까라는 바람이 있다고 하시네요. 감정적인 부분을 조금 더 채워줘 라는 이야기도 하고 계시는데 서로 표현하는 스타일이 다른 부분이 분명히 있고 화법도 조금 서툰 부분이 있기 때문에 소통이 어려워지면서 거리가 생겨버리신 것 같아요. 두 분은 그래도 여지가 충분히 남아있는데 다시 연락이 온다고 하면 여러분의 이야기를 어, 직접적으로 할 필요가 있어 보여요. 그리고 그렇게 하실 수 있다고 이미 윤곽을 마음속으로 잡으신 듯 보여집니다. 전이랑 다르게 조금은 전술적으로 다가가려고 하신다라고 여러분의 카드에서 내가 충분히 마음먹은 상태라는 걸 보여줘요. 예를 들면 전에는 내가 너무 감정적으로 표현하고 호소했다면 이번에는 그렇게 하지 않고 좀 더 객관적으로 상대방의 입장에서 이해할 수 있게 말해봐야지. 의존적이라고 생각을 하셨다면 내가 조금 더 독립적인 모습을 보여줘야지 라고 하시는 등 두 분은 충분히 조율할 여지가 있다고 보이거든요. 여러분보다는 상대방이 두 분 관계에서 영향력을 행사하려고 의지가 조금 더 강하기 때문에 여러분이 끌려가는 느낌이 들 수밖에 없다라는 생각도 드네요. 중심을 잘 잡으셔야 될 것 같아요.
상대방의 무의식에서도 여러분을 자기 뜻대로 좀 움직이려는 게 보여져서 이건 상대분도 고쳐야 할 점이라고 보여집니다. 관계에 문제가 된다라고 나오고 있기 때문에 상대방도 그 부분을 아셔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건강한 만남을 하시려면 조금 덜 보고 각자 생활에 집중하면서 보고 싶을 때 만나는 게 베스트라고 보여집니다. 그전에는 좀 너무 밀착돼 있다는 느낌이 들거든요. 감정적으로 거리가 필요한 두 분이라고 나오고 있어요. 상대방도 이걸 느꼈기 때문에 스스로 좀 후퇴해서 공간과 시간을 여러분으로부터 멀어지기를 선택한 것 같아요. 상대방의 무의식도 이걸 알고 있기 때문에 자연스럽게 고쳐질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두 분의 관계성은 남자가 리드하고 보살펴주고 결정하는 그런 모습으로 보여지고 있어서 이런 패턴에 익숙한 사람이 아니라면 왠지 이 사람이랑 있으면 답답하고 내 개성을 누르려는 듯한 감정이 올라올 수가 있습니다. 상대방도 자신도 모르게 원하는 대로 하려는 모습으로 대한다고 해요. 남자들이 많은 직군이라든지 상하관계가 뚜렷한 직군, 정교하고 정확함이 필요한 의사나 변호사 등 전문직의 직업을 가진 상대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마치 상사처럼 엄한 아버지 같은 느낌. 챙겨주기도 하고 옳은 말도 하고 배울 점도 많은 상대방이지만 연인 같은 느낌은 좀 덜 하거든요. 서로 대화가 많이 필요하실 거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리고 두 장이 중복된 검의 왕이라는 차갑고 날카로운 능력 있는 사람을 뜻하는 이 카드가 나왔기 때문에 상대방의 능력은 굉장히 좋으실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드리는 조언 카드에는 낮잠 잘 시간이라는 카드가 나와 있어서 밤이라는 배경을 보면 활동을 활발하게 한다기보다는 밤은 잠들어 있는 시간이잖아요. 두 분의 휴식기를 의미하는 것 같고 그동안 여러분이 평온하게 억눌렸던 감정이 있다면 해소하고 힐링하는 시간을 차분하게 보내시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어요. 연락이 오는 시기에 대해서는 다음 리딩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하겠습니다. 여기까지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이번 파일을 뽑으신 분들 리딩할게요. 나에게 연락할 그 사람은 여러분에 대해서 어떤 편견이나 오해가 생긴 게 아닐까 싶은데요. 나는 노력했는데 왜 알아주지 않을까? 라는 마음이 해소되지 않은 상태인 것 같아요.
자기가 노력한 만큼 돌아오지 않아서 마음을 열지 않으려고 하는 모습이 있고요. 이분의 시간으로 본다면 지금은 새로운 기분이나 변화할 시기라기보다는 현재 생활을 벗어나려 하지 않으려는 모습, 좀 고집을 부리는 모습으로도 보여지고요. 좀 고립된 형태로 보여집니다. 여황제가 기분이 상한 카드로 나와 있기 때문에 자존심이 금이 간 모습, 음, 제대로 대우받지 못해서 내가 대접받지 못한 기분에 좀 속상하다고 해요. 여기에는 내 기분을 좀 풀어줘, 내 마음을 좀 알아줘 라는 마음도 있지만 성숙하게 자기 기분을 이야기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라고 보여져서 연락이 오더라도 금방은 아닐 것 같고요. 어, 조금 시간을 주어야 한다라고 보여집니다. 어, 자기가 좀 누그러져야 여러분에게 편하게 연락을 하실 수 있다고 보이기 때문에 시간이 조금 걸리지 않을까 싶어요. 자신의 세계가 있고 취향이 있는 분이라서 프라이드도 좀 높다고 하고요. 이성들에게 인기가 많지만, 어, 아무나 연애할 수 없는 그런 까다로운 분으로 보입니다. 그리고 좀 집착이 있으실 것 같아요. 쉽게 이성을 마음에 들어하지 않다 보니까 또 그런 사람이 귀하겠죠. 센 척하지만 여린 구석도 많고요. 여러분이 연상이실 수가 있고 이분을 알게 모르게 눈치껏 리드를 해주시거나 여러분이 더 어리다고 하셔도 이분의 기분을 맞춰주셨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상대의 무의식에는 이별, 분리에 대해서 상심하고 애도하는 카드가 나와 있어요. 헤어지신 기간이 길더라도 상대분은 아직 여러분을 잃은 슬픔을 극복하지 못하셨다고 합니다. 새로운 변화나 희망을 보지 못하고 여러분과의 단절된 상황이 그대로 이어질까봐 절망하는 게 느껴져요. 잠자는 숲속의 미녀 카드에서도 여러분이 다가와서 자신에게 키스해주기를, 멈춰있는 자신을 깨워주고 일으켜주기를 간절하게 바라는 모습이에요. 상대방은 어린 시절 인정받지 못한 기억이 있을 수가 있고 여러분과의 관계에서 그런 부분이 트리거되어서 트라우마에서 헤어나오지 못하고 계신 게 아닐까 싶습니다. 여러분의 카드에서는 이분에게 실망하셨거나 거부당한 기억이 있으시고 미련의 카드가 있기 때문에 이분을 오래도록 그리워하셨을 분들이 계실 것 같아요.
어, 충분히 이별을 했다고 보여지는 카드들이고 내가 그러지 말걸 하는 어, 참아야 했던 또 내가 후회하고 있는 이별 장면을 기억하고 계실 수가 있고요. 카드가 뒤로 가면서 미래로 가면서 여러분이 자신의 일에 집중하고 음, 학업이 될 수도 있어요. 내 성장에 집중하고 현실적인 면을 보강하려는 모습으로 여러분이 열심히 살고 계신다는 카드가 나와 있습니다. 내가 부족한 점, 커리어나 스펙, 또 저축 같은 내 기준에서 어, 나를 조금 더 발전시킬 수 있는 것들에 열을 올리고 계신다고 해요. 그리고 내 생활에 만족하고 누구를 만나지 않으시더라도 행복한 상황이라고 보여집니다. 연애보다는 내 가치를 높이고 눈이 높은 모습으로 나타나 있기 때문에 여러분의 취향에 맞지 않는다면 굳이 연애하지 않아도 괜찮아 라고 하세요. 그래서 현재 솔로인 분들이 많을 것 같고요. 두 분의 관계성을 보면 처음 느껴보는 감정을 선물해준 사람, 서로에게 동질감을 느끼고 어, 왜 이제야 만났을까 싶은 반가움을 느끼게 해준 사람이라고 합니다. 다른 사람들과는 다르게 너무 신선하고 마치 새로 태어난 듯 가슴 차크라가 열리면서 새로운 감각이 깨어나신 분들도 계실 거예요. 두 분은 같은 학교, 또 같은 사회 모임에 계실 수가 있고 그렇지 않다면 영적으로 같은 그룹에, 영혼 그룹에서 친밀한 사람들인데 한 번은 멀어져야 하는 서로에게 이별을 선물하는 역할을 가진 사람들 같아요. 그래서 이렇게 다시 만나게 되는 관계성을 또 가지고 계시거든요. 어, 이런 개념이 생소한 분들도 계시겠지만 영혼 관계에서는 현실에서와 다른 관계성을 띌 때가 많습니다. 그리고 여러분들께 조언 카드를 읽어드리면 어, 소속을 위해서 나를 희생할 필요가 없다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어서 여러분을 상대방 때문에 혹은 관계 때문에 바꿀 필요가 없고 어, 나의 감정을 숨기지 말고 진짜 나로 살아가라고 이야기하고 있어요. 여러분은 그리고 이미 마음의 이야기를 듣고 움직이고 계신 것 같아요. 여러분이 아까 굉장히 충실하게 삶을 살아가고 있다라는 카드가 나와 있기 때문에 여러분은 잘하고 계신 걸로 보입니다. 상대방에게 조금 시간이 필요하겠지만 여러분에게 곧 연락하실 거라고 합니다. 그리고 그 시기에 대해서는 다음 리딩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할게요. 리딩 들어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삼 번 파일을 뽑으신 분들 리딩할게요. 나에게 연락할 그 사람은 낙천적이고 해외와 관련된 분들, 외국에 사셨거나 자주 외국을 다니시거나 오픈 마인드를 가지신 어, 좀 시야가 넓고 크게 크게 볼 줄 아는 사람이라고 해요. 말하기를 좋아하시고 선생님이나 상담사, 어, 철학적인 분이고 또 교육 직업을 가지고 계셨을 수 있어요. 이분은 내가 냉정하게 끊어냈던 사람이라고 하는데요. 여러분과 헤어지신 분들이 연락하고 싶어 하신다고 보여집니다. 두 분 관계는 서로 잘 맞는 상성은 아니었다고 보여지는데요. 여성분이 굉장히 강한 스타일, 여기 검이 주도하는 카드들을 보면 기면 기고 아니면 아니고 맺고 끊음이 분명하고 잘 돌아보지 않는 스타일이시거든요. 여지 주는 스타일이 아니다라고 하는 카드가 남자분에게도 여자분에게도 여성분의 카드로 나와 있는데요. 여성분은 스마트하고 주장이 확실한 섹시한 매력이 있지만 상대방에게는 조금 차갑게 느껴졌다고 합니다. 반면 남자분은 감정을 좀 가볍게 넘어가려는 면이 있어서 어, 여성분이 느끼기에 좀 무책임하게 느껴지실 수가 있어요. 싸움이라는 카드도 두 장이 나왔고요. 다툼이 반복되다가 헤어지신 것 같은데 상대방은 좀 느긋하고 속 얘기를 잘 안 하는 스타일로 대신 한번 화가 나면 크게 내는 스타일이거든요. 이게 더 무섭잖아요. 뽑아주신 삼 번 카드에서 이미지처럼 우직하고 변화를 좋아하지 않는 성향, 어떤 생각하는지 잘 말하지 않고 감정이 차곡차곡 쌓이게 되는 성향이라고 하셔요. 그러다 보니까 싸움 자체가 후련하게 되지가 않고 자꾸 피해버리는 상황이 반복되면서 서로가 맞지 않는다라는 생각이 들면서 지쳤다라는 카드도 보여집니다. 무의식에서 본 카드에서도 이분은 굉장히 넓게 보려고 하고 이상적인 분이기 때문에 기준이 크게 없을 수 있는 분이어서 구분 짓고 따지고 하는 것을 좋아하지 않는다고 해요. 그러다 보니 일일이 말하지 않거나 오해를 살 수 있는 부분이 있을 텐데 해결책에는 자신이 쪼잔해 보이더라도 이제 내 마음에 대해서 또 나의 스케줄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야겠다. 여러분이 묻기 전에 이야기해야겠다 라는 성찰로 가셨어요. 그래서 이분도 지금 자신의 개선점을 알고 계신다고 보여져요. 그리고 여러분의 카드에서는 굉장히 밝은 썬카드가 나와서 상대방과의 관계를 처음에는 단순하게 생각하셨던 것 같아요.
햇살 같은 사람이 내게 왔고 앞으로 밝은 미래만 있다 라고 생각하셨다고 해요. 그런데 가까운 사이일수록 잘 싸워야 서로 맞춰가고 미래가 있다 라고 생각을 하시는데 그게 잘 안 되다 보니까 아, 이 사람이랑은 안 되겠다 라는 마음을 굳게 먹으신 상태로 보여집니다. 결정할 땐 결정해야지 라는 마음이라고 여러분이 갖고 계신다고 해요. 두 분의 관계성을 보면 서로 짐을 지는 형태로 서로가 무겁게 느껴질 수가 있고 쌓아두던 감정이 폭발하면서 갑자기 헤어지는 형태로 진행이 될 수가 있다고 해요. 그런데 갑자기 헤어지면서 다시 감정이 채워지는 모습으로 변화가 되거든요. 이건 싫어서 다툰 게 아니라 소통이 서툴러서 헤어졌다는 걸 완전히 단절되고서야 알게 된다. 두 분이 완전히 떨어지고 헤어졌음을 인정할 때 서로의 감정을 느끼게 된다. 온전히 알게 된다라는 미래로 전환이 됩니다. 이 탑에서 떨어지는 두 남녀는 완전히 끝나는 장면을 보여주기 때문에 서로가 완전히 헤어져야 소중함을 깨닫게 된다라고 읽혀지네요. 여러분에게 드리는 조언 카드에서는 Here and Now, 현재의 소중함을 깨달으세요 라는 메시지를 주고 있어요. 미래를 걱정하거나 과거를 반성하는 것보다 현재에만 가질 수 있는 지금 여러분의 집중하라는 메시지를 전해드릴게요. 상대방에게 연락이 오는 시기는 다음 리딩에서 자세히 다뤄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여기까지 리딩하겠고요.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 사 번 파일을 뽑으신 분들 리딩할게요. 나에게 연락할 그 사람은 생각이 굉장히 많으신 분이라고 합니다. 조심성이 있고 완벽주의자 같으세요. 음, 다른 사람의 눈치나 방해로 관계가 멀어지신 분들이 계실 것 같고요. 연락하지 않은 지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신 분들일 것 같습니다. 상대방은 여러 가지 상황을 그려보는 스타일이기 때문에 수많은 대안에서 결정하기를 어려워하고 계시지만 결국에는 여러분을 향하게 될 거라고 해요. 아이디어도 좋은 분들이 많으시고 대신 실행을 좀 어려워하실 것 같아요. 이분은 주변에 이성이 많거나 인기가 많은 게 자연스러운 분일 수가 있고요. 사람들이 나를 어떻게 볼까 하는 이미지에 굉장히 많은 신경을 쓰고 있다고 하시네요. 몸을 움직이는 일이 아니고 머리를 쓰면서 앉아서 일을 하는 직업을 가지셨거나 현재 공부하시는 분들일 수가 있어요. 행동하기 전에 시뮬레이션을 많이 돌려본다고 해요. 연애에서도 무슨 생각하는지 잘 들키지가 않고요.
여러분께 연락하고 싶지만 내가 여유가 있기 때문에 주변의 시선 그리고 행동으로 옮기는 게 오래 걸리는 분이어서 여러분이 기다리고 계실 그리고 오랫동안 기다리셨을 확률도 많아 보여요. 이런 분들은 유도도 쉽지 않기 때문에 스스로가 자기의 마음을 깨닫고 방법을 찾는 게 제일 좋다고 보여져요. 이렇게 마음에서는 결정을 반은 한 상태거든요. 상대방의 무의식에는 어떤 방법으로 여러분께 연락하는 게 가장 좋을까? 다양한 수를 생각해 보시는 것 같아요. 두 분이 연락하고 계시지 않다고 한다면 상대방은 여러분이 올리는 글이나 사진들을 보면서 힌트를 얻고 계실 것 같습니다. 그리고 본인도 어떤 것이든 자신이 움직여서 계획을 실행하는 게 여러분과 가까워지는 방법이라는 걸 아세요. 그래서 자기 나름대로 성찰이 생겼기 때문에 자기도 한번 자신의 패턴을 깨보겠다, 연락을 해보자 라는 도전의 의지도 느껴집니다. 두 분의 관계성에서는 시간을 가지고 고민과 매여 있음이라는 카드와 새로운 시각이라는 카드를 보여줌으로써 제대로 관계 시작이 성큼성큼 되지는 않았다는 걸 보여줘요. 진짜 시작되기 전에 고민하고 비전을 보고 한참 뒤에서야 제안을 하는 희망을 내미는 관계로 완성이 되면서 그리고 그때가 여러분들의 진짜 시작인 걸로 보여집니다. 어, 말이 좀 어렵죠? 어, 그러니까 고민하는 시간을 굉장히 많이 가진 후에야 자신의 마음을 깨닫고 여러분께 다가오는 조금은 민기적거리는 <laughs> 시작이 될 수도 있는 거죠. 여러분 입장에서는 상대방의 이런 태도 때문에 내게 과분한 사람이다 라고 느껴지실 수가 있고 또 신비주의 때문에 더 끌리기도 하고 속을 모르겠기 때문에 더 높게 가치를 매기실 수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여러분도 스스로 감정을 솔직히 말하는 것보다는 멀찌감치 떨어져 있고자 나를 지키고자 하신 것도 있다고 보여져요. 그런데 기다리는 것도 한계가 있으니 어, 전 좀 답답한 상황이라고 보여지고요. 이런 여러분께 조언카드의 메시지를 읽어드리면 편안함을 느끼는 곳을 찾아야 한다고 해요. 내 자신을 믿고 내 마음에 진실할 때가 어, 그곳이 집이다 라는 이야기죠. 점점 나다운 것에 편해지라는 의미거든요. 상대방에게 이런 편안함을 느끼게 되실 수도 있겠지만 어, 상대방을 믿는 것보다는 나를 믿는 게 안전하다. 상대의 말이나 행동보다는 나의 편안함에 집중하고 그런 것들을 찾아가라는 이야기라고 보여집니다. 상대방이 연락해오는 시기에 대해서는 다음 리딩에서 자세히 다루도록 할게요. 리딩 들어주신 분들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릴게요.